하셨지? 야호 신난다 이제 다 됐다 할까 렛츠고 <laughs> 그럼 가보자고 예써 yes. 생각보다 가깝네 이제 밟아볼까? 신잘다 안전운전해 그럼 걱정하지마 <laughs> 네. 그냥 자유주행으로해 아냐 괜찮아 <laughs> 미안 많이 놀랬지? 저 초반을 그냥 진짜 자율주행으로 할 거야. 내가 아까부터 말했잖아. 저걸 확. 어? 엄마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우와 대박. 물 완전 깨끗해. 야호! 신난다. 너무 좋아. 완전 좋다. 너무 신나. 어? 다슬기잖아. 어? 여기도 있어. 야호! 여기 다슬기. 엄청 잡았어. 이거 팔아도 되겠다. 물놀이하고 <laughs> <laughs> 먹으니까 꿀맛이다. 계곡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. 오찌 잘하네. ᄂ, 한번 들어가 보자. 음. 시간 참 빨리 간다. 벌써 밤이야. 짜잔. 와, 맛있겠다. 오찌 한 입, 나한 입. 얌. 오늘 참 재밌었다. 대자먹찌야 좋은 글과 춤 따라 텐트 잘안 잠궜나 봐.